안녕하세요. 엄마의 가정식입니다. 오늘은 두부 준비했습니다. 바로 졸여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매콤달콤한 두부조림 만들어 보겠습니다. 두부는 한 모 오백 그램 용으로 준비했고요. 양파 반 개 백십 그램 정도 됩니다. 매콤한 맛을 위해서 청양고추 두 개 준비했고요. 대파는 반대만 준비했습니다. 두부는 조금 도톰하게 자를 거예요. 반으로 가른 후에 일 센티미터 정도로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양파 반 개도 영 점 칠 센티미터 정도로 굵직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는 잘게 송송 썰어주세요. 고추씨는 살살 좀 털어내주세요. 매콤한 맛을 위해서 양념에 같이 넣을 거예요. 대파도 작게 송송 썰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한 큰술 정도를 이렇게 둘러주세요. 자른 두부를 차곡차곡 모두 다 넣어주세요. 불은 너무 세지 않게 중간 불 정도 놓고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뒤집어 가면서 지져주세요. 소금 간은 따로 하지 않았어요. 양념이 쏙 배면 맛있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노릇노릇하게 잘 부쳐지고 있네요. 그냥 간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름에 한번 지져서 졸이면 두부가 부서지지 않고 잘 졸여집니다. 두부조림 양념 만들 거예요. 진간장 세 큰술 먼저 넣어주세요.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 한 큰술 넣을게요. 미림도 두 큰술 넣으세요. 마늘은 한 큰술만 넣어주세요. 단맛을 위해서 물엿 두 큰술 넣겠습니다.
고춧가루도 두 큰술 넣어주세요. 후추는 서너 번만 톡톡 넣으세요. 양념이 잘 섞일 수 있도록 골고루 잘 섞어주세요. 잘 섞어진 양념에 자른 대파, 청양고추 모두 다 넣으세요. 두부를 건져낸 팬에 양파를 먼저 올려놓고 살짝만 양파향이 올라오도록 한번 볶아주세요. 양파 위에 부쳐낸 두부를 차례차례 모두 위에 얹어주세요. 만들어 놓은 양념도 두부 위에 모두 얹어주세요. 그냥 이대로 부치면 타기 때문에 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예요. 양념 위에다가 부어주세요. 물 양은 너무 많이 넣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박자박할 정도로만 부어주세요. 양념을 수저로 끼얹어 가면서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국물이 조금 졸아들면 중약불로 불을 줄이고 삼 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맛있게 잘 졸여지고 있네요. 너무 많이 졸이지 않아도 되고요. 국물이 자박자박 조금 남아있을 정도로만 졸여주세요. 두부조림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 드실 수 있어요. 국물이 조금 남아있을 때 불을 꺼주세요. 부드럽고 매콤달콤한 두부조림 맛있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